나가십니다. 네.
오, 잘 탄대. 오.
이야, 잘 탄다.
오, <laughs> 저.
아, 야, 손으로 그렇게 하면 다쳐.
아, 아우.
오! 우와!
와, 오, 저 밑에까지 가겠는데.
오, 넘어갔어.
넘어갔어, 넘어갔어, 넘어갔어.
아!
아이고, 대구댁은 아주 침이 붙이셨습니다. 아저씨, 이쪽으로 비켜요. 화면에 지금 쟤 한 바퀴 돌고 있어.
아, 조금 더 누우면 되는데 별로 그래.
너 뭐 고사 지내? 아, 눈썰매를 타고, 자, 아, 눈 위에 눈이, 예, 하늘도 예쁘군요.
컬링을 하고 있네.
<laughs> 예뻐요. 예뻐요, 예뻐, 예뻐, 예뻐.
바로 뚝 하면 들어가네.
자, 준비하시고 시작! 오! <laughs> 좌우로 가고 있어, 좌우로. 자, 탈선은 안 하고 잘 가고 있나요?
잘하면 저 아래까지도 가겠네.
둘, 셋! 이야! 오! <laughs> 네, 꽤 길어가지고 여기는 좀 스릴이 더 있네요. 2차로 또 갑니다.
아, 이제 놀자.
봐.
아, 웃겨라. 아, 재밌어.
아. <laughs> 저기 뭐야, 물 있는 데로 빠지겠는데.
아, 저리 가야 된다. 저리 가보자. 여기.
네, 낭떠러지로 떨어질 뻔했습니다.
아니, 재밌다.
아유, 대구댁 준비하시고, 네, 썰매를 타실 준비가 되셨습니까? 네, 출발하세요. 삐. <laughs>
아, 뭐야. 아, 웃겨.